초능력 사냥꾼이 유일하게 인정한 사람. 제임스 랜디는 초능력 사냥꾼으로 유명했는데 자신 앞에서 초능력을 입증하면 백만 달러를 주겠다고 상금을 걸었고 과거 한국에서도 방송을 한 적이 있다. 그 중에는 한때 유명했던 유리겔라도 제임스 랜디에게 도전했다가 속임수가 모두 까발려져 망신을 당하고 명성을 잃은 것으로 유명한데 이런 제임스 랜디가 유일하게 인정했던 사람이 아서 린트겐이다. 린트겐은 레코드판을 보기만 해도 어떤 곡이 담겨있는지 알아내는 능력이 있었고 랜디는 자신이 직접 고른 레코드로 린트겐을 시험했는데 린트겐은 눈으로만 보고 어떤 음악이 담겨있는지 맞추고 속이기 위해 파놓았던 함정마저 간파한다. 랜디는 린트겐의 트릭을 밝히기 위해 노력했지만 결국 포기하고 초능력자라고 인정하면서 백만 달러를 주려고 했지만 린트겐이 오히려 자신은 초능력자가 아니라고 밝히며 본인은 그냥 눈이 좋을 뿐이라며 상금을 거부하는데 사실 린트겐은 레코드판 홈이 곡에 따라 다른 걸 보고 연주되는 시간이나 간격을 파악해 곡을 맞추는 것이었다. 랜디는 이걸 외우고 학습한 린트겐의 능력에 경악하는데 사실 이 정도면 누가 봐도 초능력자가 아닐까?